오늘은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족보란 가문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놓은 책이에요. 옛날 사람들은 족보에 남자들의 이름만 적어놓았어요. 그런데 예수님 족보에는 특별히 네 명의 여자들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. 다말과 라합과 룻과 밧세바예요. 이 중에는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이방인도 있었고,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있었고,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도 있었어요. 하지만 모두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 족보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자격은 신분이나 명예나 지식이 아니라 바로 은혜라고 말씀하고 계세요. 오늘 우리 집에는 어떤 족보가 만들어질까요? 하나님께 은혜의 족보를 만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해 보세요.